이번에 같이 드라마를 찍고 또 영화를 이렇게 뒤늦게 보니까 소년 같은 것도 있으신 것 같고요.
음.
또 남성스럽고 좀 카리스마 있는 모습도 드라마를 찍으면서 많이 봤고요. 그래서 그런 두 가지 전혀 다른 모습이 있는 게 매력이 아닐까.
네.
네.
<laughs> 글쎄, 두 분 다 굉장히 매력 있으신 배우분들이라서요.
그렇죠. 예, 예.
사실 저는 로맨스가 굳이 아니더라도 꼭 원래 저랑 작품을 한번 하셨었거든요.
그렇죠, 그렇죠. 예.
그래서 이번에는 좀 더 이렇게 가까운 <laughs> 연기를 또 다시 했으면 좋겠고요. 박해일 씨랑도 한 번도 촬영을 같이 작품을 해본 적이 없어요. 그래서 예, 뭐 코믹도 좋고요.
어, 그럼 이번에 하시면 되겠네요. 네. 어, 네네.
멜로도 좋고 뭐 액션도 좋고요.
네네.
다 같이 한 작품에서 만나면 참 재밌을 것 같아요.
그렇죠. 예.
글쎄요, 뭐 이 나라의 주인도 어, 국민들이고 민중들이고 그리고 이 영화의 주인도 저는 어, 관객들 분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지금 한국 영화가 천만짜리가 두 개 나오고 또 사백만 넘은 영화가 아홉 작품이에요.
네네. 어, 맞습니다.
굉장히 이제 이천육 년도 이후로 굉장히 르네상스라고 볼 수 있는데요.
네.
아, 기획도 굉장히 다양한 여러 종류의 영화들이 나와서 어, 볼 거리가 굉장히 많아진 것 같아요.
네네. 네네.
그런데 이제 <clears throat> 어떤 소수의 영화들은 사, 사실 뭐 수치, 수치가 오십만만 돼도 혹은 삼십만만 돼도 행복한 영화들이 많은데 어, 그런 권리를 좀 박탈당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의도로 말씀드린 것 같아요.
제가 맡은 역할은 이제 그 망한 영화 감독 역할이고요. 어, 십 년째 데뷔를 못하고 있고, 그래서 이제 가족의 품으로 돌아갔는데 그 모인 가족들의 구성원들이 평균 한 사십 대 초반 그런 가족들이 오랜만에 모여서 어떤 과거에 있었던 일도 터지고 이런 사건들이 발생되면서 벌어지게 되는 가족 이야기입니다.
네. 음. 네네. 네.
사랑하게 되면 나이 차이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제, 저랑 비슷한
네.
또래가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
일단은 활동하시는, 꾸준히 활동하시는 모습에서 또 본받는 점도 크고요. 또 워낙 좋아했던 선배님이라 예전부터 작년에 만났을 때 좀 많이 떨렸었는데, 네, 올해 이렇게 또 뵈서 너무 반갑고요.
네네. 음, 네.
네.